하나, 둘, 셋.
예. 여기 전통 한지 쓸미원 현판식.
이름을 한지 쓸미원이라고 하지만 잘 써보자 하는 뜻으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하는 대로 따라.
괜찮을까요?
좋았습니다.
쓸면 걱정하셨죠, 현장에? 도대체 뭔 소리냐고. 쓸미가 이렇게 아름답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모시겠습니다. 어린이나 노인들 체험을 합니다. 공예 체험을 시켜요. 네. 그다음에 저 창, 창문에 보시면은 저게 무슨 실험이냐면 한지를 이용해서 그리고 하게 되면은 낮에 불이 나오면 스테인드글라스처럼 보이는데 오. 저거를 제주에 있는 중고등학교 열두 개 학교 아이들과 같이 쭉 계속해서 체험을 했어요. 오. 저거 하나 하는데 열두 명의 학교가 필요하고 열두 명이 필요, 아니, 네 명이 필요한데 대정중학교 교장 선생님 계세요?
아, 예.
네, 저 대정중학교가 네, 필두로 시작해가지고 저렇게 이제 만들기 시작해서 저기 보면 대정고, 중, 애월, 뭐, 애월고, 이런 거 쭉 있죠. 학교들이. 그래서 이제 지금 요거는 이제 동 작품을 우리 저기 저기 전제 제주대학에 있었던 우리 디자이너 저기 입니다. 작년 시월 십일 한지의 날 선포 기념으로 만든 길이에요. 음. 여기서부터 한지가 시작됩니다.
이배용 위원장님이 한지 재단 만드신 거예요?
사진 찍겠습니다. 여기 한 번만 봐주십시오. 네, 찍겠습니다.
이 나무는 야자수인데 관광공사, 제주관광공사 전에 그 저기 공무원연금공단 이사장이 또 심어놓고 떠났고, 이건 동서발전 사장이 보냈고, 이게 돈보다 사람을 보니까 내 돈이 안 필요한 거예요. 어차피 돈 없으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제주 한지 다시 날이 시작됩니다. 전에 저지리에서 옛날에 제주에서 한지를 만들다가 중단이 되었어요. 이번에 저를 시작해야겠다.
아, 그걸 아시는구나.
오늘이 한지의 날로 시작됩니다.
저, 저지가 제 고향입니다.
김광수 교육감님이 저지에서 태어나신 거예요?
예.
여기서 저, 저 재단 멤버는 아닌데.
십일월 사일은 제주 한지 다신 알. 아.
한지 살리기.
한지 맞네.
뒤에서 찍게 마시고.
아, 안 보여.
안 보인다, 잘
십일월 사일이 한지의 날인가요?
시월 시월 십일입니다.
십일월
십일월 사일은 제주 한지의 날이 되는 거예요.
부활시키는 날로.
작년 시월 십일에 통도사에서 종정예하께서 김진희 사
네, 이동하겠습니다. 이 풀을 가지고도 한지도 만들고 실크도 만들고 관광 조경도 되고 생활공예품도 만드는 어마어마한 소재가 발견이 되었어요. 그래서 저분은 이쪽에 있어요. 진주에서 실크 연구, 한국 실크 연구원, 연구원이신데 일부러 오신 거예요. 융합을 시대로 와서 이걸 육 차 산업으로 간다. 지금 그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또 이렇게 또 그래서 이, 이 풀을 제주에서 다시 되살리기 위해서 요걸 이제 자체 이름을 지었습니다. 이름을 뭐로 지었냐면 목장이라고 지었어요. 그래서 이제 김정은 저쪽에서 현판식을 하는 거예요.